안녕하세요. 우리는 솔브리지 학생입니다. 저는 아클라입니다.
저는 한입니다.
저는 베기마입니다.
한국은 코로나를 막기 위해 국민들이 마스크를 외부와 내부에서 썼지만 최근 정부가 외부 마스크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기본 단어를 모른다면 짜증 난다. 처음에 한국인은 영어를 하기 때문에 외국인은 메모랑 사인을 보기 힘들다. 모든 나라는 자기 나라의 음식이 있다. 한국도 그렇다. 김치뿐이 아니라 김밥과 해장국들 많은 음식이 있다. 한국 사람들은 자기 일에 신경 쓴다. 당신이 길에서 에어팟을 떨어뜨려도 아무도 안 가져간다. 그리고 한국인은 매우 빠릅니다. 그들은 바리바리 매너가 있습니다. 라는 환경에서는 뭐든 제 시간에 끝내니까 좋습니다. 하지만 일상에서는 외국인에게는 힘듭니다.
여러분이 다른 나라로 가게 되면 여러분은 결국 소통해야 하는 상황에 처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번역가와 항상 같이 있지 않을 겁니다. 한국 유학생이 항상 사용하는 단어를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얼마인가요? 네, 아니요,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의 관심이 필요하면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못하면 한국말 몰라요가 있습니다.
32,000원.
한국은 정확성의 나라입니다. 시간에 대해서는 더 정확합니다. 모든 것은 제 시간에 진행됩니다. 그러니 뭔가를 하면 조금 더 일찍 준비하십시오. 시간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한국에 온다면 방향 감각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모르니까 길을 찾을 때 힘들었습니다. 모든 문자가 똑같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카카오와 네이버 지도가 저의 삶을 편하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드디어 택시 기사에게 저의 도착지를 설명할 수 있고, 제 도착지를 어떻게 다가가는지 볼 수 있고, 버스와 기차의 시간표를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의 생활은 아주 편해졌습니다.
그러므로 외국인으로서 저는 한국이 교육을 받고 자기관리와 시간관리를 성장시킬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한다. 한국은 세계 어느 나라처럼 완벽하지 않고 장단점이 있다. 한국어를 모른 채 한국에 처음 오는 것은 힘들다. 하지만 왜 추천을 따른다면 당신은 모든 것을 배울 것입니다. 한국은 삶이 멈추지 않는 밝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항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행복합니다. 그 점이 이곳에 오는 거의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킵니다. 한시도 발전을 멈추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바쁘게 살고 싶다면 한국이 반갑게 맞이할 것입니다.